안녕하세요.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어제 어, 일요일 잘 쉬셨죠? 자, 제가 준비한 오늘 세자 또 여기다 써보고 시작할게요. 제가 첫 번째 준비한 거는 자주빈, 그 다음에 어, 두 번째가 정성성, 그 다음에 맞을영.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이 세자예요. 이거를 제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기억해 두세요. 자, 시작할게요. 자, 자주빈. 이 자주빈은 앞에 걸을보 이렇게만 쓰면은 걸을보, 걸음보 다 돼요. 자, 걸음보 하고 머리혈이 결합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걸을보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건데 여기에 발지, 요거만 쓰면 우리가 그칠지 발지 그래요. 그죠? 그러면 요 복숭아뼈부터 발바닥까지를 말한다 이런 얘기예요. 발조금 무릎부터 발바닥까지, 발손은 허리부터 발바닥까지. 자, 그러면은 이거는 내가 걷는데 내 발바닥, 그러니까 이제 땅에 닿는 거잖아요. 그죠? 그랬었을 때 여기에는 이제 그러니까 보폭을 작게 이제 천천히 걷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양반들이 막 사람들이 뛰어가고 막 이게 예를 들어 하인들이 뭐 급한 일이 있어서 막 뛰면은 아유 뜨뜨뜨 하면서 경망스럽기는 체면이 있지 어떻게 저렇게 뛰냐 뭐 이렇게 그 뛰는 자체를 굉장히 어 어떤 그 체면에 깎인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이제 걸음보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머리열, 이건 사람의 머리예요. 이 두 글자가 결합이 돼서 자주빈 그랬는데 이거는 지금 요즘 상황에 이제 그 비유를 들자면 만약에 제가 어디를 가는데 이런 그 흙길이 아니라 어 물이, 그러니까 냇물이 흐르는데 돌다리도 없어요. 예를 들면 그러면 어 돌다리도 없고 어차피 내가 신발, 그러니까 발이 젖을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발목까지 만약에 물이 찬다고 봐봐요. 그럼 이 추운 겨울에 발바닥 이게 발이 닿으면 얼마나 발이 시리겠어요. 그죠? 그러면 이 내용이 뭐냐면 내가 걸어가는데 지금 이 그러니까 차가운 물을 이렇게 다 발에 닿으니까 너무 차가우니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만상, 막 얼굴이 찡그려지는 거야. 그러니까 자주 얼굴이 머리, 그러니까 얼굴이 찡그러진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 찡그려진다는 거는 차가우니까 막 이게 막 얼마나 소름 끼치게 차갑겠어요. 이제 한겨울에 찬물이 이렇게 발에 닿는데, 그죠? 그랬을 때 얼굴을 자주 찡그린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 자주. 그럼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그 자주빈 같은 경우 우리가 뭐 빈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음, 이 문제는 빈도수가 높아 자주 시험에 나와 이럴 때 빈도, 아니 뭐 빈발하다, 빈번하다 이런 말을 하는데 빈삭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럼 빈삭 할 때는 어, 한자가 우리가 그냥 쉽게 보면 이거는 샘수 그래요. 자, 샘수 할 때 샘수라는 뜻도 있지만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자주삭. 자주삭이 있어서 여기에서 빈삭이라고 얘기하지 여기서 빈수 이렇게 얘기하면 틀려요. 이거는 빈삭 이럴 때는 자주삭으로 읽어야 된다. 그러면 빈삭이라는 건 똑같이 자주빈 자주삭 뜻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자주 되풀이 막 또 하고 또 하고 이럴 때 빈삭 할 때는 샘수를 읽지 마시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정성성. 우리가 자 성자 이렇게 뒤에 있는 거 이룰성자잖아요. 이건 당연히 소리를 빌려준 역할을 한 거겠죠. 이룰성은 제가 팔십 강에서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룰성 같은 경우에는 그때 제가 주의해야 될 거는 요게 한 획이 아니라 두 획. 그러니까 이게 고물의 정자다 이제 설명해 드렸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그냥 음만 빌려준 역할만 한 거 말씀원이 나와 있어요. 만약에 제가 음, 친구한테 선물을 해주는데 아, 좀 뭐랄까 좀, 좀 싼 거. 그러니까 제가 사는 형편이 너무 좋지 않아서 마음이 있는데 너무 잘해주고 싶은데 돈이 여의치가 않아서 만약에 싼 걸 했다고 쳐봐요. 그러면 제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그, 어, 내가 이게 정, 어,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이렇게 정성을 다 했지만, 그러니까는 이게 비싼 건 아니지만 내, 내 정성을 봐서 받아줘. 뭐 이렇게 얘기할 때 예를 들어서. 근데 우리가 정성이란 말을 상당히 많이 써요. 그런데 착각하기 쉬운 게 뭐냐면 아주 착각을 많이 해요. 정성 그랬을 때 이렇게 뜻정자를 쓰면 안 된다는 거. 정성 이게 아니에요. 뜻정자를 쓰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이 글자가 아니고 뭐 어떻게 쓰냐면 여기 앞에 쌀미자가 나오고 이렇게. 이거는 정할정 그러는데 우리가 정할정 할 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쓴 거는 시간을 정한다 할 때 이것도 정할정이에요. 근데 이, 이 정할정인데 이거는 정하다는 거는 깨끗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은 내가 정성을 다했다 할 때 내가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한 거예요. 그럴 때는 정성하면 이렇게 써야지 예를 들어서 뜻정자를 쓰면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아주 정말, 정말 많이 틀리고 착각하기 쉬운 글자예요. 그러니까 정성할 땐 이렇게 쓴다는 거 기억하시라 이런 얘기예요. 절대로 절대로 이것이 아니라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래서 이룰성자 같은 경우 여기서는 그냥 음만 빌려준 역할만 한 거다. 그만 기억을 해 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맞을영. 자, 이 맞을영은 예를 들어서 이제 그 해가 바뀔 때 그 십이월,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에서 이제 일월 일일 넘어올 때 요쯤 되면은 송구영신이란 말 상당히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묵은 해는 보내고 새해를 맞이한다 할 때도 하고, 아니면 뭐 선수 누구누구를 영입한다. 또 아니면은 뭐 영접한다, 환영한다, 뭐 영빈관 뭐 이 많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이게 토끼묘, 그러니까 토끼묘가 들어가는 글자가 상당히 많이 나와요. 뭐 버들류에도 그렇고, 뭐 이 글자가 토끼묘가 이렇게, 여기 토끼묘는 이게 두 개가 다리가 두 개예요. 이렇게. 근데 이거는 하나예요. 그래서 이 맞을령을 쓰라고 할 때 이렇게 쓰면은 틀린다 이런 얘기예요. 이런 글자 없어요. 그러니까 쓰실 때 아주 주의해야 돼요. 이거는 요 지금 동그라미 친 부분이 뭐냐면은 이게 노프랑자예요. 이 노프랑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사람이 이렇게 무릎을 꿇고 있는 모습인데, 내가 무릎 꿇고 있으면 서 있는 사람이 나보다 높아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 눈높이에서 높은 것도 있지만은 그 상대방이 나보다 대단해 보이고, 그러니까 우러러 보이고 이럴 때 높아 보인다 이러잖아요. 그 상대적으로 나는 작아 보이고 뭐 이러는 거. 그러니까 키가 작다는 이런 게 아니라 어떤 그런 그 사회적 지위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를 따져봤을 때 상대방보다 비교해봤을 때 내가 그보다 못할 때 이런 거를 봤을 때 어, 작아지는 느낌이 들면 상대적으로 그 상대방은 높아 보이는 거예요. 그럴 때 이거는 맞을령 같은 경우, 이거는 노프랑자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사람이 무릎 꿇고 이렇게 상대방을 이렇게 바라보는 그걸 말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책받침이 나왔으니까 내가 누군가를 이제 맞이하러 이제 가는 거. 이럴 때 뭐 환영, 그 사람이 만약에 왔다 그러면 내가 어딘가를 같이 가서 이게 뭐 예를 들어 문 앞에까지 가서 맞이하러 가는 거. 그러니까 책받침이 나왔다는 거는 내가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글자 같은 경우에는 맞을령이니까 당연히 이거랑 반대가 되는 거는 보낼송이 반대가 되겠죠. 그죠? 보낼송이 반대가 되는 거. 그래서 이거는 하나는 맞이하러 가는 거고, 하나는 보내주러 이제 이게 그 환송하러 이제 가는 거고, 이게 좀 그 벌써 다르잖아요. 위치가 다르잖아요. 가느냐 오느냐 이런 게. 그러니까 이 글자 맞을령 같은 경우는 절대로 여기 하나의 글 더 쓰면은 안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이거 많이 틀려요. 그러니까는 여기는 노프랑을 써야 되지 절대로 토끼묘를 쓰면 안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제가 준비한 오늘 이 세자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어, 내일 화요일 날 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